안녕하세요, 겜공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티어표를 뉴비와 고인물 기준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어느덧 고인물이 되어버렸고 거의 모든 헌터를 보유 중에 있는데요. 때문에 다양한 헌터들을 사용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조언을 드릴 자리까지 올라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정보를 바로잡고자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일단 제가 작성한 헌터 티어표는 이렇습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요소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최근 백만을 찍으신 코리아 길드의 낭만검사님의 자료와 곧 새롭게 갱신이 되겠지만 과거 권좌의 권위자였던 킬러님의 자료를 참고했고, 추가적으로 시간의 전장에 대한 자료 수집 및 시간의 전장의 대부이신 뉴클님의 자료를 토대로 만들어졌습니다. 일단 뉴비분들은 리세마라를 하실 때 미레이를 우선적으로 뽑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토마스가 현 시점에서 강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건 기존 고인물 플레이어들 컨텐츠 기준이기 때문에 미레이로 광휘일공방 컨텐츠를 클리어하시고 일부 서포터들의 명함을 획득하신 후에 토마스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미레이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해당 코어를 가끔 궁, 치피 코어로 병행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토마스입니다. 고인물분들에게 정말 좋은 헌터로서 앞으로 나올 컨텐츠의 접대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헌터입니다. 거기에 성능도 좋기 때문에 저는 고인물분들에게 이 헌터가 나오자마자 뽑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포터 중에는 메이린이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메이린의 사용처가 굉장히 많고 범용성이 좋기 때문에 다양한 곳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민병구인데요. 민병구는 빛 속성 서포터로 과거에는 좋았으나 최근 새로운 빛 속성 서포터인 아카리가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뽑지 말고 기다려주세요. 저는 이 새로운 서포터가 좋을 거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브레이커 중에서는 고건희가 압도적인 성능을 자랑하는데요. 과거에 서지우 천하였다면 이제 브레이크는 고건희 천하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다양한 곳에서 사용될 수 있고 타 속성에도 사용될 수 있는 좋은 헌터입니다. 그 외에 체크해봐야 할 헌터는 이 친구인데요. 사실 이 친구는 전용 무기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 친구는 굳이 고돌하지 않으셔도 되고 무기만 고돌하셔도 다양한 곳에서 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 헌터마다 사용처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정리해보았고요. 현 시점에서 가장 쓰이지 못하고 있는 것이 바로 황동수입니다. 추후 그림자로 나오면 써볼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끝으로 최근 길드레이드에서 백만 찍으신 코리아 길드 낭만검사님이 백윤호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백윤호에 대한 기대가 크신데요. 사실 길드레이드 하나만 보고 이 친구를 선택하는 것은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길드레이드에 진심인 분이라면 뽑으셔도 좋을 것 같고, 그렇지 않으시면 안나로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이 낭만검사님의 말씀이시기 때문 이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티어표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기 위해 다양한 정보를 늘 연구하는 겜공입니다. 겜공 서포터즈를 해주세요.